오늘은 삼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요, 속마음을 보고 계세요입니다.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사 절 말씀입니다. 예수님께서 식사하시기 전에 손을 씻지 않는 모습을 보고 바리새파 사람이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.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하게 씻는다. 그러나 그 속에는 욕심과 악한 것이 가득 차 있다. 어리석은 사람들아, 겉을 만드신 분이 속도 만드시지, 속도 만들지 않으셨느냐? 속에 있는 것으로 자비를 베풀어라. 그러면 배, 그러면 모든 어, 그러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해질 것이다. 너희 바이, 너 바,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. 너희는 회당의 앞자리를 좋아하고 시장터에 인사받기를 좋아한다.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. 너희는 숨겨진 무덤과 같다. 사람들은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 위를 얻어 걸어다닌다. 기도하고 실천해요. 하나님 항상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